자, 안녕하세요. 네, 말씀 시작합시다. 우리 지난주에는 어떤 자를 가지고 말씀했는지 기억나는 사람 있나요? 지난주 말고 지지난주겠죠. 지난주는 영어 했으니까. 애로 시작하는데 애통한 자에 대해서 그때 했는데 기억 안 나나 보죠. 오늘 근데 말씀 중에 또 나옵니다. 같이 한번 봅시다. 오늘 제목은 앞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제목 시작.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자, 성경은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인데 저기 빨간색 글씨가 오늘 말씀과 말씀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온유한 자는 시작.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요까지. 뒤에는 다음에 합시다. 오늘 온유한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하겠습니다. 요 성경 구절도 오늘 딱 한 구절 한 문장인데 <clears throat> 요거 한번 기억하면 좋겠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자, 요 부분 꼭 기억합시다. <clears throat> 자, 온유하다라는 말 들어봤습니까? 온유하다. 처음 들어봤어요? 온유하다, 온유한 성격, 온유한 마음. 자, 어떤 마음일 것 같아요? 온유한 게. 따뜻한 거, 또 부드러운 마음. 네, 그런 거예요, 맞죠? 온유한 게. 우리가 온유한 사람 되게 좋아하잖아요. 성격이 거칠고 난폭하고 사납고 이런 사람 곁에 가는 것보다 되게 부드럽고 따뜻하고 우리한테 잘해주고 이런 사람들한테 우리는 더 끌려요, 맞죠? 근데 이 온유하다는 그런 뜻이 성경에 나오는 온유하다라는 뜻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국어사전에 나와 있는 온유하다, 아까 말했던 뭐 부드럽고 따뜻하고 성격 좋고 뭐 이런 것과는 조금 달라요. 그래서 오늘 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러는데 도대체 온유한 자가 어떤 자인가, 어떤 사람인가, 이거를 우리 어린이 수준에서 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알겠죠? 이 온유한 사람을 알려면 사실은 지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애통한 자를 알아야 돼요.
우리 저번에 애통하다라고 말씀을 들었는데 이 애통한 것도 우리 보통 알고 있는 애통한 것과 뜻이 좀 달랐죠? 애통한 것도 원래 같으면은 내 뜻대로 보고 안 돼가지고 되게 마음이 안 좋고 그런 게 슬프고 이런 게 이제 애통하다면은 요 애통, 성경에 말하는 애통한 것은 이제 다른 사람을 위하는 그런 마음이라고 보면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가졌던 그런 마음. 또 우리 교회에서 내 친구가 지금 저 교회 잘 나오다가 요즘에 잘 안 나와서 그 친구 빨리 좀 교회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도 애통한 마음이고, 맞죠? 우리가 이렇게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그런 다른 사람을 위해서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애통한 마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교회 안에서 말씀을 듣고 생겨난 그런 마음들. 이렇게 애통한 사람이 바로 온유한 사람이랍니다. 그러니까 지난주 말씀 애통한 사람하고 오늘 말씀 온유한 사람은 다른 게 아니라 똑같아요. 알겠죠? 그래서 온유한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 노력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 있으면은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죠. 다른 사람이 나한테 신경질을 내도 내가 참아야 되고, 옆에 있는 친구가 나한테 계속 찝쩍거려도 내가 참아야지 온유한 사람이 되는 것처럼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하지만 우리가 교회 안에서 말씀 듣다 보면 이 온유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듣고 어떤 자리에 있으면 저절로 온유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삼촌도 교회 와서 말씀을 듣고 한 번도 목사님이나 이모 삼촌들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똑바로 살아라. 말씀 듣기 위해 노력해라. 이건 하지 마라. 이렇게 율법처럼 우리한테 가르쳐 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교회 안에 살다 보니까 때가 되니까 저절로 저절로 말씀을 좋아하게 되고, 저절로 형제자매들이 좋아지고, 저절로 목사님이나 이모 삼촌들이 너무너무 좋아진 거죠. 이렇게 우리가 교회 생활 하다 보면 이 목사님 말씀이 저절로 우리 안에서 이렇게 살아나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맞죠? 자, 우리가 애통한 사람, 대표적인 사람을 한번 볼게요. 누구예요? 다 알죠. 예수님이 지금 어디에 매달려 있죠? 저 세 명 중에 당연히 가운데 분이 예수님이잖아, 맞죠? 왼쪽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이죠? 강도하다가 잡힌 사람이에요. 한데 예수님 같은 경우는 나쁜 짓 한 것도 아니고 어떻게 생각하면 되게 억울한 그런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사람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 같으면은 아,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맞죠? 내가 한 가지라도 남을 해하거나 나쁜 짓을 했으면 내가 이 십자가에 매달려도 할 말이 없겠는데 나는 하나님을 위한 것밖에 없는데, 맞죠? 그런데 왜 내가 십자가에 매달려서 내가 이렇게 죽어야 되지? 이렇게 생각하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여러분도 엄마한테 야단 맞을 때 어쩔 때 보면 억울한 거 있죠? 엄마가 내 마음도 몰라주고 오해해가지고 왜 엄마 위주로만 생각해서 나를 이렇게 답답하게 만드는지 이런 생각이 들 때 있잖아요. 특히 내가 잘못할 때는 엄마의 야단이 인정이 되지만 내가 별로 잘못했다 생각 안 들면 너무너무 억울합니다. 그런 사소한 것도 우리는 억울한데 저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아무 죄 없이 이렇게 매달려서 죽게 된 그런 상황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사실 할 수만 있으면 처음에는 지 자리를 피하고 싶었어요. 하나님한테 이 자리 좀 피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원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 십자가라는 자리는 내가 뛰어내리고 싶다고 해서 뛰어내릴 수가 없는 자리구나. 이걸 알게 됐어요. 여러분, 저 예수님 저 십자가에 다 못 박혀 있는데 어떻게 뛰어내릴 수 있겠어요? 사람이 아니라면 뛰어내릴 수 있겠죠. 예수님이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사람이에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 뛰어내릴 수 없어요. 자, 저때 이제 예수님이 애통한 마음이 나옵니다. 뭐냐면, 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한 사람들이 있죠. 응? 다 예수님을 보고 자기가 하나님 아들이라고 하니까 예수님을 저렇게 십자가에 못 박게 사람들이 내몰았어요. 그 사람들이 너무너무 원망스럽겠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결국은 어떻게? 그들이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게 바로 애통하는 마음이에요. 우리 아담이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린 정말 사소한 것도 억울해가지고 못 넘어가는데 삼촌도 사소한 걸로 못 넘어가서 부부싸움도 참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살다 보니까 예수님이 저런 자리에서도 이렇게 억울하지 않고 오히려 십자가에 달리게 한 사람들을 용서해달라는 그런 애통한 마음이 생기는데, 맞죠? 그리고 목사님도 우리 앞에서 저렇게 애통한 마음으로 우리 형제자매들을 기다려주시고 이렇게 평생을 사셨는데, 내가 이렇게 사소한 것도 못 넘어가고 내가 그런 사람이었구나. 이게 알아지니까 삼촌도 이제 말씀 안에서 이제는 이 애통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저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이제 조금씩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애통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듣고 목사님이나 이모 삼촌들이 어떻게 사는지 잘 지켜보고 또 그분들의 삶이 좋아 보이면 여러분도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에 나와야 되겠죠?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드려야 돼요. <clears throat> 어제 목사님이 청년부에서 말씀하실 때도 어쨌거나 말씀을 드려야 된다고 했어요. 우리 어린이들, 중학생들, 고등학생들 양문에 할 것 없이 말씀 못 알아듣더라도 일단 말씀을 들어야 된대요. 삼촌도 생각해보니까 처음에 교회 와가지고 한 10년 동안은 말씀을 못 알아들었어요. 어린이 여러분보다 더 말씀을 못 알아들었는데 그런데 이상하게 계속해서 교회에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고 결국 계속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듣다 보니까 삼촌도 말씀이 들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얼마나 요즘에 생각해보면 감사한지, 내가 말씀을 알아듣지 못해도 교회에 달라붙어 있게끔 이렇게 도와주신 많은 분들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여러분도 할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이 할 거는 교회에 나와서 말씀 듣는 것밖에 없습니다. 말씀 못 알아들어도 됩니다. 여러분이 말씀 알아들으면 얼마나 알아듣겠습니까? 삼촌도 100% 다 못 알아듣는데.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교회에서 같이 살다 보면 여러분의 때가 오면 분명히 여러분도 말씀이 들리고 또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표현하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교회에 와서 어릴 때부터 이렇게 말씀을 듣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옆에 있는 사람 누군지 압니까? 여기 여러분 이 책 보면 나와 있는데 누군지 압니까? 세 글자예요. 자, 앞에 사람은 십자가 예수님, 두 번째는 바로 스데반이라는 사람이에요. 스데반은 이제 예수님의 제자가 몇 명이죠? 12명이 있죠, 사도. 그 사도 말고 또 이제 예수를 증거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뭐 집사라고 표현이 돼 있던데, 어쨌거나 스데반도 계속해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다녔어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거를 좋아하지 않아요. 지금도 우리 목사님 말씀을 우리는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참 안타깝게도 세상 많은 사람들 이거의 진가를 몰라요. 참 안타깝죠? 알기만 하면 참 좋을 텐데. 그래서 스데반도 저 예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 예수님 말씀을 잘 못 알아듣는 사람들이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였어요. 그런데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있잖아요. 해같이 빛난 얼굴로 아까 예수님처럼 억울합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나한테 이렇게 이런 끔찍한 죽음을 주십니까? 라고 말한 게 아니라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똑같죠. 이런 마음이 무슨 마음입니까, 여러분? 무슨 마음? 애통한 마음이죠. 그래서 이런 애통한 사람이 바로 오늘 핵심어 애통한 사람이 결국 어떤 사람이다? 바로 온유한 사람이다. 애통한 사람이 당연히 온유한 사람입니다. 나를 위해 애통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애통한 사람. 그리고 다른 사람, 옆에 있는 형제자매들을 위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애통한 사람. 이런 사람한테는 저절로 온유한 마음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아까 삼촌이 계속해서 교회 오라 했잖아, 맞죠? 와서 말씀드리라고 했는데 말씀을 듣게 되면 우리한테 없었던 애통한 마음이 생기고, 그래서 우리한테 없었던 아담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었던 그런 온유한 사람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어린 친구들한테 애통한 마음은 과연 뭘까요? 아까 삼촌이 앞에서도 예를 들었지만, 뭐 일단은 밑에 적어놓은 것처럼 교회에 나오고 싶어도 나오지 못하는 친구가 있을 수 있고, 아니면 갑자기 교회가 시시해졌거나 갑자기 교회가 싫어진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친구가 나와서 같이 교회에서 말씀 듣고 같이 놀았으면 좋겠는데 요즘에 잘 안 보이는 친구가 있는가 한번 주변에 한번 둘러보세요. <laughs> 그런 친구를 안타깝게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있죠. 이것도 여러분한테 애통한 마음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따 순모임 교제할 때 나한테 생겨난 애통한 마음은 과연 뭘까? 이거 한번 같이 이모 삼촌들하고 같이 한번 교제 한번 해보세요. 자, 뒷장 넘어가겠습니다. 저 그림 되게 유명한 그림이죠? 어떤 책이죠? 아, 맞아요. 강아지똥에서 저기 등장인물이 얼마큼 나옵니까? 사람이 몇 명? 사람이 저 장면에서만 한 명이죠. 동물은 몇 마리? 한 마리. 그 외에 등장인물이 있습니다. 누구랑 누굴까요? 저기 그림에. 누굴까요? 자, 맞춘 사람은 쿠폰. 저 밑에 그림에 있잖아. 눈을 크게 뜨고 보면 있어요. 자, 농부하고 송아지, 아니, 소 빼고 두 개 돼 있어요. 손 들고 해야지. 좋아. 두 명이 하나씩 말해보세요. 손 들. 흑, 그 다음에 옆에. 지훈이. 안 들어, 안 듣는 거야. 자, 흑도 하나 있고 또 하나 있는데. 주인공 누구?
강아지똥 정답. 자, 이따 오세요. <clears throat> 역시 삼순이 잘하네요. <laughs> 자, 근데 여기서는 강아지똥 말고 그 옆에 떨어진 흙 한 덩이 이야기하고 싶어요. 저기 있잖아. 농부가 소 달구지에다가 밭 흙을 싣고 갔어요. 맞죠? 가다가 흙 한 덩어리를 떨어뜨렸어요. 뭐 다른 사람 같으면은 뭐 흙 한 덩어리쯤이야 떨어지든지 말든지 저 추운 날 다시 백 해가지고 소도 힘든 것 같은데 다시 돌아가서 흙 한 덩어리 다시 주우러 갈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농부한테는 저 흙이 너무너무 소중하죠. 왜 소중할까요? 농부 아저씨한테는 저 흙이 너무너무 소중해요. 흙이 없으면 농부 아저씨의 존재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농부는 흙이 있어야지 흙에다가 씨를 뿌려요. 흙에다가 씨를 뿌려야 나중에 열매를 거둘 수 있죠. 그러니까 농부한테는 흙이 절대적으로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한테는 하나님의 씨를 뿌릴 흙이 필요하죠. 하나님한테도 흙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하나님한테 흙이 도대체 뭘까? 진짜로 이 땅 흙일까요? 하나님은 씨를 누구한테 뿌리고 싶어해요? 바로 우리 사람한테 하나님 씨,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심고자 하십니다. 그런데 농부한테 흙이 없듯이 하나님한테 사람이 없다면 농부가 슬퍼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너무너무 슬퍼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한테 땅을 정복하고 지배하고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얘들아, 땅에 있잖아. 봐봐. 저 봄에 벽시가 뿌려지고 모내기를 해서 저렇게 벼가 자라다가 가을에 수확할 때까지 아무 일도 있지 않을까요? 중간중간에 별의별 일이 다 있죠. 저렇게 한번, 저 뭐야? 무슨 사진입니까? 여러분 농촌 출신 아니라 잘 모릅니까? <laughs> 저 이건 태풍이 한번 확 훑고 지나가서 벼들이 다 쓰러져 있어요. 그럼 저대로 그냥 끝난가? 물론 물에 잠기고 그러면은 뭐 끝날 수도 있겠지만 저렇게 바람에 쓰러진 벼들은 또 농부 아저씨들이 일일이 가서 세워주고 묶어주고 이렇게 해요. 삼촌이 이렇게 잘하냐면 삼촌은 농촌 출신이잖아요. 농촌에서 농사 짓진 않았지만 농촌에 있던 옛날 중학교에서는 저런 일 있으면은 강제로, <laughs> 강제는 아니지만 아무튼 봉사 차원에서 가서 막 우리가 지금 학생들이 직접 세워주고 막 했었어요. 보리배기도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때 한번 경험해 봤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렇게 비바람 불고 농부가 원치 않는 그런 여러 가지 환경들이 찾아오거든요. 그렇지만 이 땅에는 뭐가 뿌려졌냐면 생명이 뿌려졌어요. 맞죠? 씨가 뿌려졌기 때문에 그 생명은 강합니다. 그래서 그 생명이 주제 파악만 하고 있으면, 아, 나는 이 땅에 뿌려진 씨구나. 나를 농부가 뿌려주셨고 또 농부가 나를 경작해서 나중에 열매가 맺히겠지. 이렇게 주제 파악을 하면은 저기서 환경을 이겨낼 수 있어요. 그래서 가을에 열매로 더 튼튼한 열매가 될 수 있죠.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한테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지 않아, 맞죠? 우리가 교회 생활 한다고 해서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은 건 아니에요. 우리한테도 원치 않은 그런 일들 많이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런 환경이 생기면 생길수록 우리한테는 더욱더 애통하고 더욱더 온유한 그런 마음이 생겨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환경에 대해서 원망하겠어요? 세상 살면은 환경에 대해서 맨날 원망합니다. 내 뜻대로 안 되면은 남 탓하고 내 뜻대로 안 되면은 모든 걸 원망할 수밖에 없어요. 맞죠? 그런데 우리가 교회에서 와서 말씀 듣고 내 주제 파악하고 내 위치가 어딘지 분명히 아는 사람이라면 우리한테 찾아오는 환경에 대해서 처음에는 불편하고 처음에는 안타까운 마음도 들지만 결국에는 말씀 안에 쇄석이 돼가지고 오히려 이 환경 덕분에 내가 이 말씀을 알아듣게 되었고 나한테 이런 애통한 마음이 생겼고 내가 이렇게 온유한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예수의 운명을 목사님의 사는 삶을 몰랐는데 내가 이런 환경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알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구나. 이렇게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환경을 탓하지 않고 이런 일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하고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생활하면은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맞죠? 교회 오지 않으면 우리 인생 살면서 버릴 게 너무너무 많아요. 이것도 마음에 안 들고 저것도 마음에 안 들고 이 사람은 이 친구는 이것 때문에 보기 싫고 저 친구는 저것 때문에 보기 싫고 이렇게 할 건데 우리가 교회 와서 말씀 듣는 사람으로 살다 보면 이 사람은 이래서 좋고 저 친구는 저래서 좋고 모두가 다 원망이 아니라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바뀝니다. 자, 하나님은 농부가 땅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 것처럼 하나님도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열매를, 하나님의 표현을 이렇게 나타내고 맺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애통한 사람으로 그리고 온유한 사람의 자리에 있으면 결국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는 사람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으로, 이모 삼촌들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으로, 옆에 있는 친구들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노력해서 얻어지는 결과가 아니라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살다 보면 생겨지는, 저절로 생겨지는 그런 마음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다시 한번 깊이 새기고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런 온유한 자한테 하나님이 땅을 기업으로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와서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의 목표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듣고 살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애통하는 사람밖에 될 수 없고 우리는 온유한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뛰어내릴 수 없는 예수의 운명을 알 수도 없고 목사님이 왜 이렇게 우리한테 말씀을 하시는지 알 수도 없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씀이 들리거나 들리지 않거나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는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의 필요에 의해서 우리도 우리한테 없었던 그런 애통한 마음이 생기게 되고 결국 우리는 온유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되는, 형제자매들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되는 그런 사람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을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교회에 와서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표현하는 그런 친구들로 이끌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